네, 선서를 하셔야 됩니다. 선서 거부뿐이 없습니다. 형사 재판에서는 민사 재판에서는 선서 거부에 관한 규정이 있는데 형사 재판에는 선서 무능력자 외에는 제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은 선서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것은 이제 해석 나름일 것 같습니다. 형사소 160조에 하면 정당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선서를 거부할 수 있는 취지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저는 선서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재를 가하겠습니다. 네, 그러십시오. 네, 과태료 50만 원에 처합니다. 내란 중요 임무 종사로 재판받고 계신 거죠. 네. 법정형이 사형까지로 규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재판한 과정에 CCTV라든지 로증언을 봤을 때는 증인이 깊이 관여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점을 고려해서 전체적으로 다정은 거부를 다 허용했습니다. 제가 재판하면서 형사재판에서 선서고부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선서고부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서고부를 했다고 봐서 최대 50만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태료 50만원을 부과했습니다. 그 과태료 근거 기정에서 정당한 사유가 없을 경우에 과태료를 부과하십시오. 알아서 하십시오. 네. 과태료 부과합니다. 네, 저는 즉시 이의 제기한다는 것을 조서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그, 그런 말씀 마, 말고 할 말은 없습니까? 네, 특별히 없습니다. 네, 정의심 마치겠습니다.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 주세요.